제가 예산 처음 왔을 때 정말 시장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때 당시 정말 아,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맞는 걸까라는 생각을 수없이 했습니다. 수없이. 제가 미쳤나 <laughs> 하지 않았을까요? <laughs> 실질적으로 걱정하셨던 어르신들이 되게 많았다고 하고요. 정말 악으로 꽝으로 일 년 반 이상을 버텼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 이의 고향에 녹아들어서 난 괜찮아 <laughs> 라고 얘기할 정도로 이제 예산의 사위죠. 어찌 보면. <laughs>
충청남도 예산군. 군의 중심 예산읍엔 아주 오래된 시장이 있습니다. 조선 후기에 장이 형성되기 시작해 백 년이 넘는 역사를 지녔죠. 이 오래된 시장이 최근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고 명소로 탈바꿈하고 있는데요. 바로 예산의 별미를 한자리에서 맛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중에서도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곳은 바로 양조장. 규모는 작지만 어마어마한 열정이 스며들어 있는 곳인데요. 전통주의 매력에 푹 빠졌다는 이 청년. 사 년 전 예산으로 귀촌한 박유덕 씨입니다.
우리 고유의 막걸리는 어, 재료가 섞여서 누룩이 발효됨에 있어서 그 가치가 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미생물들을 복합적으로 만들어내는데 필요한 영양분이 꼭 전분만이 아니라 어떤 지방, 단백질 이런 것들도 적절히 이제 같이 있어줘야 사실 막걸리에서 다양한 향미가 납니다. 기다려야 맛있어요. <laughs> 조금이라도 서두르면 쌀이 잘 안 쪄지고 이러면 또 맛이 없어지고.
막걸리엔 기다림의 미학이 담겨 있었군요.
시행착오 끝에 터득한 유덕 씨만의 시간이 지나 고슬고슬한 고두밥이 완성됐네요. 설익어도 너무 푹 익어도 안 되는 고두밥처럼 쉽지만은 않은 전통주. 유덕 씨의 삶을 여러 번 바꿨습니다. 대학 시절 식품공학을 전공했던 유덕 씨. 우연히 알게 된 양조사란 직업에 호기심이 생겼고 전통 발효주의 매력에 푹 빠졌다는데요. 오로지 막걸리 하나만 보고 예산에 정착했다네요.
양조하기에 예산은 정말 좋습니다. 예, 사실 이 지역에서 내가 술을 만드는데 심지어 그 술을 만드는 원료가 쌀인데 삽교평야를 갖고 있다. 만들기 위한 어떤 원재료가 무궁무진하게 수없이 많이 이렇게 재배가 되는 동네에서 할 수 있다는 건 너무 좋은 조건의 환경이고요.
오늘은 발효 과정이 끝난 막걸리가 제품으로 생산되는 날. 한 병 한 병마다 유덕 씨의 꿈과 희망을 가득 담고 세상으로 향합니다. 몇 번을 거쳐도 늘 설레는 시음 시간. 유덕 씨가 뽑은 첫 번째 직원, 믿음직한 재기 씨와 맛을 봅니다.
사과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숙성이 그래도 한 삼, 사 일 정도 되고 나면은 이렇게 잘 부드럽게 녹아드는 네. 것 같아요. 일 년 사과 공부하고 레시피를 개발한다고 일 년 노력하고 뭐 출시나 이런 거를 뭐 기획하고 하는데 한 반년 들어갔으니까 결국 한 이 점 오 년 정도가 걸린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 자식은 없지만 마음으로 난 자식입니다. 이건. <laughs>
그만큼 정성이 듬뿍 들어갔다는 뜻이겠죠. 예산 상설시장 골목 안에 나란히 자리한 유덕 씨의 양조장과 판매점. 입소문을 타고 전국에서 찾아오는 손님들 덕분에 유덕 씨는 최근 직원을 더 늘렸다는데요. 열한 명의 직원 중 대부분이 예산 출신이라고 합니다.
집이랑 가장 가까운 게 가장 좋았고요. 어 근데 이제 일을 하면서 이제 어쨌든 제품을 파는 일을 하지 일을 하지만 어쨌든 지역에 있는 뭐 예를 들어 쌀이라든지 뭐 사과라든지 지역 특산품을 이용해서 뭐 뭔가 예산을 파는 느낌인 거예요, 저한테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뭔가 이 자부심이라 해야 될까? 이 몽글몽글한 이게 막 느껴져가지고 아, 일을 하면서도 되게 막 재밌게 하면서 막 더 팔고 싶고 막 그런 식으로 하고 있고.
이른 아침, 이웃마을 농장을 찾은 유덕 씨.
안녕하세요, 아버님.
아, 오셨어요?
<laughs> 아유, 잘 지내셨죠?
예.
그래도 요새는 좀 사과가 다들 어렵다고 하는데 여기 지금 보니까 색깔들이 좀 괜찮게 익은 것 같은데요.
예, 금년에 날씨가 너무 무덥고 요즘 같은 경우는 일교차가 좀 그 아침 저녁으로는 좀 시원하고 낮에는 따뜻하고 일교차가 있어야 착색이 잘 될 텐데 금년에는 또 착색하기도 그렇고 농사짓기가 너무 힘든 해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예산에서만 만날 수 있다는 유덕 씨의 새 상품, 새콤달콤한 막걸리 비법이 여기 있었네요.
처음에는 이제 사과 막걸리를 만들었을 때 저희가 사과를 이제 받아서 쓰다 보니까 매번 다른 품질의 그 사과 막걸리가 만들어졌어요. 이유는 이제 보니까 사과가 매번 이제 품종이나 어떤 시기별로 그렇게 다 향이나 맛이 달라지는데, 다행히 요번에 이제 이렇게 사과 장인의 아버님을 만나서 항상 그 품질이 고른 그 사과즙을 저희가 이제 공급받아서 그거 가지고 이제 저희가 막걸리에 접목해서 만들다 보니까 지금 항상 좋은 품질의 사과 막걸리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유난히 덥고 장마도 길었던 올 여름, 어르신의 사과 농장엔 시장에 내다 팔 수 없는 비상품 사과가 많이 생겼다는데요.
어.
금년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게 이렇게 갈라지는 부분, 갈라지는 사과가 많잖아요.
아. 네네.
근데 이건 정품으로 팔 수 없으니까.
와, 이런 거 진짜 아까운 게 조금만 좀 버텨줬으면은 얘는 그냥 정관데.
예. 그렇죠.
흠집이 생기고 갈라졌어도 맛과 향은 똑같은 사과들.
농가에서도 도움이 많이 되죠. 왜냐하면 금년 같은 경우는 어, 농사에서 비품 사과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그 농가에서는 비품 사과를 판매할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고.
어찌 보면 이런 사과들을 좀 소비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서 이제 사과 막걸리라는 게 좀 시작이 되기도 한 건데, 어, 이제 이렇게 많은 이런 제품들을 볼 때마다 아, 내가 열심히 만들어서 팔아야 되는데 라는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됩니다. 네.
다시 일터로 돌아가는 길. 누군가를 만난 유덕 씨. 기분이 좋아 보이는 걸 보니 특별한 사람인 것 같은데요.
점심 때 이렇게 만나서 밥 먹는 거 정말 오랜만인 것 같지?
안녕하세요.
바로 결혼을 약속한 진아 씨. 요즘 두 사람은 결혼식 준비로 정신이 없다네요.
진아는 그 몇 명이랬지?
누구누구 가실 건지도 연락해가지고 물어봐야 되는데.
그때 몇 명이었지? 여섯 명?
총 여섯 명. 하객들한테 축하 인터뷰 따는 거야.
음.
응.
제가 처음에 예산 내려왔을 때 자주 가던 그 국수집 있었는데 거기 단골이었어요. 근데 거기 사장님의 이제 따님이었고, 네, 어쩌다 보니까 이제 저희 매장에서 알바하게 돼가지고 그때 눈 맞았죠.
눈 맞은 게 아니라 오빠가 나한테 반한 거지. <laughs> 정정해줘.
네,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막걸리밖에 모르던 유덕 씨의 마음을 송두리째 사로잡았다는 진아 씨. 일도 찾고 사랑도 찾고 유덕 씨 정말 예산에 오길 잘한 것 같은데요. 서로를 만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운 두 사람은 내년 일월 결혼식을 앞두고 있습니다.
뭔가 처음이랑 지금이랑 맨날 똑같아요. 텐션이. 뭔가 이렇게 되는 게 없어요. 저는 좀 이렇게 되는 성격이어가지고. 한결같다고 하기엔 조금 변한 게 있고.
칭찬이야 뭐야. <laughs>
원래 듣고 싶은 얘기는 다른 얘기인 것 같은데, 그쵸?
그쵸.
<laughs> 잘생겼어요.
개슈. <laughs> 아, 제가 이게 진짜 솔직한 말로 처음 예산 왔을 때 착잡했거든요. <laughs> 뭐 아무것도 없고 솔직히 뭐 놀 곳도 없고, 그리고 한 일곱, 여덟 시만 되면 막 껌껌해지고 막 이러니까 되게 착잡했는데, 사실 이렇게 하나하나씩 좀 실마리가 풀려갔던 게 이제 먼저 진아를 만나게 되고 이 지역에 뭔가 점점 녹아드는 것 같고, 사실은 어찌 보면 이제 제이의 고향이죠. 예산 사위죠.
네.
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박유덕이라고 합니다. 앞에서 너무 거창하게 소개해 주셨는데, 전 지역에서 이런 지역 농산물과 지역 스토리를 담아서 이렇게 어떤 하나의 관광 상품을 만들게 될, 되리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어, 나름대로 잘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런지 자꾸 부담스럽게 이런 자리에 서게끔 <laughs> 좀 하셔가지고 예산에 와보지 않을래요? 하고서는
어느 누구에게나 처음은 두렵고 낯설기 마련이죠. 유덕 씨의 시작도 마찬가지였다는데요.
하지만 특유의 성실함과 꾸준함으로 뚜벅뚜벅 걸어오다 보니 어느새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찾아올 정도가 됐습니다.
사실 되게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뿌듯한 게 처음 예산 내려왔을 때 그 누구도 관심이 없던 요 예산이 진짜 불과 몇 년 만에 정말 hot place인 예산 시장이 돼버리고, 그 어느 지역보다도 예산인지 예천인지 막 헷갈렸던 이 예산군이 어, 충남의 예산군 이렇게 불릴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뿌듯합니다.
강의가 끝난 후 본격적으로 시작된 시장 견학.
여기 이 시장이 활성화되기 전에 딱 이렇게 있었던 양조장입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요것은 이제 발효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칠 일 정도 이제 막걸리가 발효가 되고, 뭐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뭐 한 이 주, 십사 일 뭐 그 정도 그렇게 그 발효가 되고요. 이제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양조장에 이어 다른 점포들도 둘러보는데요.
어, 이제 막 나왔을 거예요. 이런 가게들도 결국에는 다 어떤 예산의 특산물을 이 제품에 녹아들여서 보시는 것 같이 뭐 사과 카스테라, 예산의 사과를 이용해서 만든 잼. 어, 사실은 이런 거 하나하나가 모여서 지역의 어떤 발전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가게들이 이런 시장에 더 많이 들어오면은 사실 관광객들이 이런 시장에 들어와서 이런 그 관광객들이 또 예산에 이런 특산물이 있구나 하면서 소비도 하고, 이런 소비는 결국에 이 지역의 농가에도 도움이 되고, 농가에 도움이 되면 이 지역 경제 발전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역할을 예산시장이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국수는 거의, 네, 손수 만드는 거의 이게, 네, 자동화되지 않은 그 국수를 만드는 국수집이고요. 근데 이제 사과로, 어, 약과를 만드는데 이 약과가 페스츄리로 만든 약과라 되게 식감이 되게 부드럽습니다.
예산의 특산물을 활용한 다양한 상품을 갖춘 예산 상설시장. 전통시장을 찾는 발걸음이 줄어들고 있는 요즘, 전국적인 관광 명소로 떠오른 예산 상설시장의 성공은 다른 지역에도 새로운 희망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예산시장 둘러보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오, 이렇게 변할 줄을 몰랐네요. 우리 고향에 가면 저희 고향도 이렇게 좀 만들어야겠어요.
지역에서 특산물로 상품을 살린 거는 되게 많은데 여기는 약간 젊은 감각을 살려갖고 마케팅이나 포스터 이런 거에 되게 매력적으로 한 게 구매 욕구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깥에 보면은 이렇게 오픈형으로 한 것도 어떻게 제조를 하는데 신뢰감도 있고.
레트로 감성으로 이렇게 해주니까 재생해서 그 다시 예산이가 예, 예산이 활성화되는 것 같아서 되게 보기 좋고요. 우리 지역에서도 이런 것들 같이 벤치마킹해서 우리 지역도 활성화됐으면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분주한 일과를 마친 늦은 밤.
아, 이번에 진짜 이렇게까지 축제를 세 군데로 찢어지는 몰랐어요.
막걸리 청년들의 이야기가 진하게 우러납니다.
왜 그래요?
저는 퇴근할 줄 알았는데 진짜 연장선이야. <laughs> 난 아, 아침 일찍 나왔다가 지금 들어왔. 아, 너무 배고파. 우리도요?
아, 뭐 옛날에, 옛날이면 뭐, 뭐, 그런 거 아니지 뭐. 하남까지 갔다가 뭐 안성 들렸다가.
그치. 맞아. 많이 그랬죠. 벌써 온 지 사 년째죠? 사 년째 예산.
그럼 사 년째.
예산 사 년째.
응.
팀장님도 어찌 보면은 후발대로 이렇게 넘어오는데 토끼 수도 있었거든. <laughs> 무슨 생각으로 같이 넘어왔는지가 참 어찌 보면 한 번도 아, 안 물어봤어.
아, 그냥 그때는 대전에서 같이 하자 해서 나도 이제 내 술이 수출되고 전통주가 이제 세계로 나가는 게 꿈이었으니까 같이 해서 해볼 수 있겠다. 약간 그런 게 좀 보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왔을 때 몇 번 왔다 갔다 할 때 비 엄청 와가지고 시장 다 잠겨가지고 물바다 되고 그때 공사 전이었는데 다 흙 뻘 치우고 막 난리 났었지.
아, 맞아. 홍수나고. 맞아. 예산 최초의 홍수.
그건 사진으로 다 있는데 아직도.
저희 진짜 무슨 그때 삼재가 낀 마냥.
예산에 뿌리를 내리자마자 청년들을 덮쳤던 홍수. 다행히 양조장과 점포를 막 짓기 시작한 터라 큰 피해는 없었다는데요. 연고도 없는 낯선 곳에 정착하기까지 크고 작은 고비를 함께 넘겨온 세 사람.
그래도 이렇게 간만에 셋이 뭉쳐가지고 또 한잔 하네요.
그러니까요.
네.
낮엔 양조장 대표와 직원이지만 밤엔 함께 나눌 수 있는 진한 추억을 공유한 가족과도 같은 사이입니다.
다들 정말 고마운 친구고 어, 힘들 때 같이 옆에 있어줬던 팀원들이다 보니까 어, 제가 끝까지 갈 수만 있다면 어, 실수하지 않고 꼭 그, 그때 같이 이렇게 해왔던 그 고생을 꼭 저는 보상해주고 보답해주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아침 일찍 충북 청주로 출장을 온 유덕 씨.
보내주는 것까지.
전국에서 찾아와 줄을 설 정도로 막걸리 인기가 높아지자 생산량을 늘리기 위한 행복한 고민 중이라네요.
어제 저희 그 양조장 보셨잖아요. 거기가 이제 워낙 규모가 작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현재 시장에서 이렇게 판매되는 수량을 다 맞출 수가 없어서 여기 좀 저희보다 이제 큰 양조장에서 이렇게 위탁을 맡겨가지고 이렇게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예산 쌀만 사용한 유덕 씨의 제조법을 그대로 적용한 막걸리. 지난해엔 예산 쌀을 무려 백사십 톤이나 사용할 정도였다는데요. 이곳에서 오늘 생산되는 수량만 약 만 오천 병이라고 합니다.
정말 감사한 것. 패키지에 대해서 항상 고민을 많이 합니다. 이게 뭐 저희가 좋은 제품을 만들었는데 이게 저희 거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저희의 이 마음이 좀 잘 전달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게 어떻게 보면은 뭐 라벨에서부터 목택 그리고 포장까지 요런 게 하나하나 다 어떻게 보면 합쳐져야 그런 것들이 좀 잘 전달된다고 생각을 해서 최대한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포장에 유덕 씨의 얼굴이 담겼다는 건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겠죠. 그동안 서로 신뢰가 쌓인 만큼 단순한 위탁 생산뿐만 아니라 새로운 제품도 함께 고민 중이라는데요. 바로 고구마를 활용한 전통주.
어, 이번에 농사 지은 게 이게 고구마가 수확을 하고서 한 이 주 정도 후숙을 한대요. 그래서 후숙하고, 아니, 세척하고 후숙한 거를 가지고 이제 저희가 쓰는 타이밍이 대략 한 십일월 말, 말쯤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찌 보면 저희가 연구 개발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파일럿 규모로 시생산을 하는 그 과정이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학 시절부터 시작된 유덕 씨의 전통주 사랑, 끊임없는 신제품 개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뭔가 이제 신제품이 하나 나오기까지가 사실 너무 어렵습니다. 이게 사실 저희가 신제품 내놓는다고 해서 잘 팔리면 물론 좋겠지만 이게 그 잘 팔리라는 보장도 없고, 그리고 신제품이 나오는 데 있어서 결국에는 개발 단계부터 실제 제품화 되는 데까지 어떤 시장의 그 트렌드도 따라가야 될 거고, 그리고 다시 이제 원론적으로 돌아가서 요 행위들이 결국에는 우리 예산 지역에서 나오는 그 농산물, 그 농산물을 또 소비하는 데에도 초점이 맞춰져 있고, 그렇게 해서 그 지역의 경제적인 어떤 효과, 그러면서 그 지역의 어떤 발전, 이런 것들까지도 그 제품 하나에 모든 게 다 녹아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세상 속에서 기다림의 미학을 담은 전통 발효주의 인생을 건 막걸리 청년. 천천히 숙성되고 발효되는 막걸리를 닮아가는 걸까요? 유덕 씨의 바람도 깊고 진해집니다.
어, 저는 여기 예산에 오면서 정말 함께 해줬던 그 팀원들이 고마워서 직원들한테 정말 어떻게 해야 좋은 일터가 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자연스럽게 그 고마운 마음에 하게 됐는데, 소멸 지역의 어떤 기업 지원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 기업을 하는 사람들의 마인드라든지 이런 것들이 내 욕심이 아니라 상대방을 좀 더 생각해주고, 정말 작은 회사여도 정말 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이 많을 테니까 그런 관심들을 좀 가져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도 저 역시도 이제 이 마음이 변치 않고 오래오래 계속 이 마음을 끌고 가야 되는 것도 어찌 보면 제 미션이지만, 사실 이렇게 카메라 돌아갈 때 제가 이 말을 해야 제가 뱉은 말이 있으니까 <laughs> 이게 증거 자료가 돼서라도 제가 계속 지키려고 노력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습니다.